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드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근데 제가 이 우드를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골퍼분들이 우드를 왜 못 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약에 우리 골퍼분들이 여기에 해당 사항이 된다면 한번 교정을 해보시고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아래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그립이에요. 이제 우드가 문제입니다 라고 말씀하는 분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공이 안 뜹니다. 그리고 공이 왼쪽으로 가요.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우리가 흔히 이 그립을 잡을 때 특히 오른손을 아래쪽으로 넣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백이 있다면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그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오른쪽을 이렇게 밑으로 넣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그립이죠? 훅 그립이죠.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한다고 해볼게요. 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손목이 이 상태에서 못 가겠죠? 그러면 이 손목이 젖혀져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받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태에서 올라가면 페이스면이 땅을 보게 돼요. 이 상태에서는 그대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오른쪽이 밑에 있기 때문에 손목이 젖혀지면서 페이스가 닫히는 거죠. 그리고 그립도 그 안에서 약간 헛도는 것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페이스가 만약에 올라갔을 때 하늘을 보고 있다. 그러면 이걸 닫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페이스가 닫혀 있다. 그 상태에서 내려오면 공이 어디로 가죠? 왼쪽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안 뜹니다. 자, 빠르게 한번 쳐볼게요. 자, 오른손을 밑으로 넣어서 그 상태로 올라가서 샷. 이렇게 깔리는 샷이 나오는 거죠. 밑으로 낮게. 자, 이 특징은 보편적으로 이제 interlocking이라고 합니다. 그립을 잡을 때 새끼손가락을 밑으로 넣어주는 이 그립을 잡는 골퍼분들의 특징입니다. 제가 이게 한국 골퍼분들의 문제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요즘 많은 해외에 계신 이런 골퍼분들이 오셔서 레슨을 하는데 이거는 세계 모두 다의 문제더라고요. 아무래도 해외에 계신 분일수록 이렇게 깍지 그립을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거의 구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깍지 그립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뭔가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야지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러면 이게 깊이 들어가면 그립을 잡을 때 마치 손바닥으로 잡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또 팔뚝이 뻣뻣해져요.
이렇게. 아, 만약에 우리 골퍼분들이 우드가 굉장히 어렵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깍지 그립이 아니라 잡을 때 왼손을 그대로 잡고 오른손을 가볍게 올려주는 오버래핑을 추천해 드려요. 오버래핑을. 그런데 너무 불편해요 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ten finger 그립 또는 베이스볼 그립으로 좀 연습을 해보셔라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때 오른쪽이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항상 이쪽에 손바닥이 내가 원하는 목표를 가리킬 수 있도록 쥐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 그렇게 된다면 굳이 클럽을 많이 닫을 필요가 없겠죠. 제가 한번 올라가서 쳐볼게요. 자, 손바닥이 정면에 있는 사람하고 악수하듯이, 그리고 백스윙에 올라가서 보면 클럽 페이스가 저의 왼쪽 손등과 이렇게 페이스 면이 동일선상으로 오죠. 그렇게 된다면 공은 떠오르게 됩니다. 굉장히 손쉽게 공이 떠오르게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서 좀 문제가 발생이 되는데요. 아까 전에는 낮게 가면서 왼쪽으로 간다고 했는데 그립을 이렇게 손바닥의 정면을 보면 일시적으로 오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연습 충분히 하시고 양발 모아서 그냥 공은 이렇게 중앙에다 놓아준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이렇게 팔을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서 연습해 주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 연습은 말 그대로 릴리스가 좋아지는 연습이에요. 원래 골프 스윙이라는 게 측면으로 체중 이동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발을 모아서 연습을 하면 어떻게 되죠? 쭉 밀을 수가 없어요. 그럼 넘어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네, 교차감이 좋아지니까 방향성도 쉽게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우측으로 간다고 해서 놀라지 마세요. 자, 두 번째는 이것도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인데요. 어드레스 할 때 앞코가 닫혀 있는 경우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한번 체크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보세요. 보편적으로 슬라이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니면 습관적으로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이렇게 채를 세워놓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멀쩡하게 잡으시다가 시작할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라는 건 네, toe가 닫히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공이 안 뜨는 거예요. 놓인 그대로. 그리고 여기서 측면에서 보면 특히 이 우드 뒷부분을 들고 치시면 안 됩니다. 놓인 그대로 놓아주세요. 놓인 그대로, 이 솔 플레이트의 바닥이 놓인 그대로 놓아주셔야 하는데 이걸 칠 때 뒤쪽을 띄우면서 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toe 쪽까지 닫아주는 분들, 이렇게 된다면 지금 제 클럽은 십오 도예요. 로프트가 십오 도인데 뒤쪽을 세우고 거기다가 앞코를 닫아주면 영 도가 돼버릴 수 있어요. 안 뜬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골퍼분들이 구력이 오래되실수록 이런 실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왠지 내가 어드레스 하면 열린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약간 이렇게 핸드 퍼스트를 하시거나 toe를 이렇게 닫아주면서 그리고 네, 치는 거죠. 자, 이렇게 된다면은 여기에서 이제 세 번째의 문제가 발생이 돼요. 그게 무엇이냐면 치킨 윙입니다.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른손을 밑으로 넣으면은 클럽이 닫힌다고 했죠. 그리고 어드레스를 했을 때 뒤에 이 뒷부분에 솔 플레이트가 떠 있거나 그리고 앞에 toe가 닫히면 말 그대로 닫혀 있잖아요. 안 뜨잖아요. 그러면 임팩트 때 보상 동작이 발생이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안 뜨기 때문에 임팩트 때 띄우려고 이렇게 팔꿈치를 들면서 걷어 올리는 샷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되는 거예요. 도미노 효과입니다. 도미노. 그립은 밑에, 채는 또 닫고 앞에는 떠 있어요. 이 상태는 안 뜬다라는 걸 우리가 실전에서, 연습장에서 몸으로 본능적으로 느낀다는 거죠. 그러면 이걸 띄우기 위해서 우리는 몸이 눕게 되거나 체중이 뒷발에 남으면서 조금 뒷땅을 치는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어떻게든 띄우겠다, 이런 샷이 나와요. 그래서 우드는 유난히 체중 이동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아우, 저는 치킨윙이 문제입니다 라고 하는 분들이 여기에요. 여기 어드레스 헤드 모양, 그 다음에 그립의 모양에 따라서 치킨윙과 체중 이동에 이런 못하는 문제를 발생시킨다는 겁니다. 이게 크게 top 쓰리의 문제입니다. 자, 오른손 밑에, 그리고 이걸 띄워보겠다. 물론 이 정도는 아니겠지만 어, 굉장히 좀 큰 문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필드에 다녀오시는 골퍼분들에게 꼭 필드 영상 하나 찍어 오세요 라고 해서 수업을 할 때 실제 저희가 연습장에서 보는 실제 레슨의 스윙과 그리고 필드 영상을 비교를 해드리곤 하는데, 정말 연습장 스윙 따로 있고 필드 스윙 따로 있어요. 네, 필드 스윙이 따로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나 레슨 받을 때는 좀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번 필드 영상을 어, 캐디분이나 뭐 아니면은 주변 지인분에게 사십오 도 말고 정면이나 아니면 측면 있죠? 정면, 측면 정확한 그 각도로 좀 찍어달라고 해서 한두 번 정도만 뭐 프로님이 찍어오라고 했다, 뭐 약간 반강제성 뭐 그런 부탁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지인에게 부탁해서 한번 찍어보세요. 그러면 와, 내가 연습장 스윙하고 필드 스윙이 완전 다르구나 라는 것을, 그리고 연습장에서의 문제가 필드에서 훨씬 더 많이 부각되기 때문에 한번 꼭 체크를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어드레스를 잘 이 솔 플레이트를 붙이고요. 오른쪽 손바닥 interlocking이 좋긴 하지만 그게 어렵다면 그냥 악수하듯이 네, 베이스볼 그립 잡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네, 스윙을 하는 겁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면서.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뒤로 제가 물러난다고 했잖아요. 그런 분들은 조금 더 one step 또는 쓰리 스텝 정도 걸어가면서 볼을 치는 겁니다. 잡고 백스윙 치면서 한 발, 두 발, 세 발 이렇게 세 발 정도를 자꾸 나가는 연습을 해주세요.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십오 도라는 로프트가 있어요. 저는 현재 삼 번인데요. 십오 도라는 로프트의 각도를 믿고 걷어 올리는 게 아니라 네, 내려치면 공이 뜹니다. 네, 믿으셔야 합니다. 앞으로 가야 떠요. 우리가 이 로프트 각도를 믿고 놓인 그대로 놓고 그립을 잘 잡았다면 띄우려고 올려치면 올려칠수록 최저점이 공 뒤에서 발생되면서 이 날 부분에 맞아서 뱀샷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로프트를 믿고 앞으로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만약에 앞에 좀 공간이 없다면 이제 one step만, one step만 올라가서 치고 one step 이렇게, 아니면 맨손으로 one step 많이 이야기했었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의 어드레스 클럽의 위치, 그리고 그립, 그리고 이 우드 같은 경우는 쓸어치는 게 아니라 찍어 쳐야 한다라는 거는 제가 수백 번 이야기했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띄우면 안 돼요. 내려쳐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걸어가면서 치면서 내려 찍어라. 요렇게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우드 연습을 하시면, 그리고 현재 나의 문제가 여기에 해당되어 있지 않는지 한번 냉정하게 핸드폰으로 촬영하시거나 지인분에게 부탁해서 체크를 하셔서 여기에 해당된다면 꼭 한번 교정해 보시면 우드를 잘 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굉장히 유익하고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